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자, 오랜만이죠? 영상을 올린 지가 한 일주일 이상이 된 것 같은데 추석 인사도 못 드리고 이렇게 지나갔어요. 추석 때는 가족들이 모이다 보니까 스튜디오 와서 계속 가족 사진 찍었고 토요일 일요일 날은 또 스냅 찍고 그러냐고 시간이 없었어요. 근데 유튜브로부터 제가 추석 선물을 받았어요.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 전날 어, 채널이 폭파가 됐더라고요. 갑자기 아홉 시 반쯤인가 제 채널에 한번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봤더니 이 채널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뜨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뭐지 갑자기? 그러는데 영상도 검색이 안 되고 어, 이상하다. 저는 이 저작권 위반 뭐 이런 경고를 한 번도 받은 적이 없고 커뮤니티 위반도 없고, 이 음악 저작권 뭐 이런 거하고는 틀려요. 음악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뭐 저작권 있는 음악을 갖다가 쓰면은 이 수익이 그 음악 저작권자한테 다 넘어가고, 유튜브에서는 저작권 삼진아웃 제도가 있는데 이 음악이나 이런 것들은 거기에 속하지 않아요. 제 채널을 봤을 때는 완전히 클린 채널이고 경고나 이런 것도 한 번 없는데 갑자기 채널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월 달부터 유튜브를 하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고 첫 영상을 올리고, 그리고 시작한 게 지금 뭐 한 팔, 팔 개월 정도, 칠, 팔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칠, 팔 개월 동안 우리 구독자님들이 보시기에는 뭐 영상도 별로 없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laughs> 제 본업을 하면서 틈틈이 짬내서 정말 많은 시간을 바쳤거든요. 아침에 다섯 시에 출근해가지고 여덟 시, 아홉 시까지 뭐 이렇게 기획도 하고, 또 낮에 일하다가 저녁에 뭐 아홉 시까지 촬영하고, 계속 이거 유튜브에 뭘 올릴까 이렇게 저렇게 메모도 해놓고 거의 그렇게 해서 칠, 팔 개월 동안 쏟아 부었는데 한순간에 이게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니 씨, 내가 뭘 잘못했나? 그래서 유튜브 검색을 이제 엄청 많이 해봤죠, 이것저것. 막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그거더라고요. 제 증상이 나오는 게 커뮤니티 위반 세 번, 그 다음에 저작권 위반 세 번 경고. 그러면은 채널이 없어지고 그런다는데 저는 전혀 거기에는 상관이 없고, 또 어떤 분들은 좀 뭐 해킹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는데 해킹도 뭐 의심이 가는 게 없더라고요. 뭐 채널이 제가 뭐 몇십만이 되는 것도 아니고 뭐 지금 만 명도 안 되는 이런 채널을 뭐 굳이 누가 해킹을 할까? 그렇다고 저한테 뭐 악의적으로 그런 분들도 없고 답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뭐 이게 어디 연락을 하려니까 유튜브 시스템이 네이버나 이런 데도 큰 데도 마찬가지지만 전화가 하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메일로 뭐 답장을 하고, 또 보니까는 찾아보다 보니까 뭐 항소할 수 있는 기회가 딱 한 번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잘못되면은 영원히 채널은 복구가 안 된다. 야, 갑자기 그냥 밥맛도 없고 잠도 안 오고 그 연휴 때 거의 그렇게 지냈어요, 저는. 그러니까 일을 하긴 하면서도 계속 유튜브 <laughs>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추석 인사라도 좀 올리려고 했는데 채널이 폭파가 돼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그래서 계속 밤낮으로 유튜브 막 그런 거 영상을 찾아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고객센터에 문의해서 메일을 보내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로 뭐 써야 된다고 그러는데 지금 보니까는 이제 한국어도 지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메일을 한글로 써서 제 채널이 갑자기 없어졌습니다. 뭐 채널 주소도 쓰고 뭐 이렇게 쭉 쓰는 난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써서 보냈죠. 그렇게 해서 보내면은 알아보고 연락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거의 상심을 한 채로 뭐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복구를? 영상은 처음부터 만든 영상들은 다 백업을 해놨어요. 다시 올리는 거는 이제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 구독자분들이 또 다 없어질 거 아니에요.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제가 보기에는 뭐 그 채널 이름만 다시 사용하면은 다시 이제 어느 정도 알고 들어오실 분들도 계시고 지금 소통하는 분들도 계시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유튜브가 애드센스라고 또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고 이 광고 수익 받는 이런 거를 하려면은 엄청 복잡해요. 은행 개설도 해야 되고 그 애드센스에서도 또 승인이 나야 되고 그거랑 또 유튜브 채널을 연결해야 되고 <laughs> 와, 이런 과정을 다시 다 해야 된다니까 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 사진이나 열심히 하자. 괜히 이 시간 쫓겨가지고 새벽 다섯 시부터 나오고 뭐 해가지고 기획하고 뭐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그 틈틈이 짬짬 내가지고 하나씩 찍고 그러는데 아, 그냥 편하게 그냥 사진 일이나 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복구 되면 되고 말면 말고 그랬는데 어, 일요일날 오후에 들어가 보니까 채널이 복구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답변 메일이 온 거 보니까 제가 이제 거기 메일 보낼 때 썼거든요. 뭔가 잘못한 게 있으면 지적을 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없, 없대요. 뭐 그 서버가 이상했는지 채널에는 뭐 아무 이상이 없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복구가 다 됐어요. 그래서 그래서 영상을 이제 빨리 올려드려야 되겠구나. 댓글도 달 수가 없더라고요. 그 채널이 없어져 버리니까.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계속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어, 채널이 없어졌다. 연휴라서 영상을 다시 몰아보기로 해서 보시는 분들도 계셨나 봐요. 그래서 <laughs> 그분들 이렇게 다시 그 아우라님 영상을 몰아보기 하려고 지금 들어갔는데 영상이 하나도 재생이 안 된다. 그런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서 뭐 알려드려야 되는데 저도 이 답글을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제 채널이 없어져 보니까 제가 답글도 못 쓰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물어보셔도 그래서 답답해가지고 그러는데 일요일 오후에 복구가 됐는데 지금 월요일부터 제가 계속 출장 촬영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못 찍고 지금 오늘에서 올려드리는데 답답하셨던 우리 구독자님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빨리 그런 거를 어떻게 연락을 해드렸어야 되는데 또 이런 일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좀 감사하더라고요. 그렇게 댓글도 이렇게 달아주시는 분들도 참 고맙긴 하지만 아, 누가 보고 있긴 있는 거야? 도움이 되는 건가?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laughs> 거의 일주일 동안 채널이 폭파가 돼가지고 없어져 버려가지고 안 보이니까 몰아보기 하는데 지금 안 보인다, 댓글을 안 달아주지만 이렇게 꾸준히 계속 다시 보고 그런 분들이 계시구나 이런 생각도 하니까 시간을 더 많이 내서 좋은 콘텐츠를 많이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나, 오히려 이런 생각이 더 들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만약에 혹시나 또 이런 경우가 있으면 정말 안 되겠지만 진짜 어우 멘붕이 왔어요. 근데 혹시라도 이런 일이 생기더라도 저번 주에 그렇게 에이씨 그만두지 뭐 이런 생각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떻게든지 채널 복구하는 뭐 이렇게 해서 할 테니까 기다려 주시고 앞으로도 영상 잘 봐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